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실이나 교실이 아닌 컴퓨터실에서 처음으로 과학 수업을 하게 되었어요. 난 친구들 컴퓨터실에서 과학 수업 해본 적 있을까요? 아, 다들 없죠. 자, 오늘은 왜 컴퓨터실에 모였냐면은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요 주제, 선생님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요 주제를 하기 위해서 컴퓨터실에 모였어요. 이것 때문에 선생님이 정보 선생님이랑 많은 얘기를 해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자, 그래도 우리 선생님이 이 교실을 간신히 빌렸으니까 여기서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걸로 해요. 자, 오늘 할 거는 생성형 에이아이로 기체 법칙 시뮬레이션 만들기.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거는 기체의 압력과 부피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그거에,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기체가 압력을 주면은 부피가 작아지고 이 작아진 부피를 우리가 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 다 똑같은 양의 기체인데 그냥 부피라는 게 달라진다. 압력에 따라서 얘 크기가 줄어든다 라고 배웠어요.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이 정말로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은 일정한지 여기에서 빠져나가는 애가 없는지 궁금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정말로 얘를 누르면 압력이 높아질까? 얘네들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가 있지? 자, 우리는 우리가 배웠던 사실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보지 않으면 잘 믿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그런 부분에서 이제 믿지 못하게 되면 과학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씩 낮아지게 되고 기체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그 부분이 더 심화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내가 얘네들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쉽게 얘기를 해서 내가 기체라는 거를 하나하나를 입자, 동그라미로 표현을 해서 얘네들이 마구잡이로 운동을 하고 있으면서 움직인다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기체를 눈으로 볼 수가 있는 형태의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 할 거는 그러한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너무 어렵잖아요. 어떻게 만들지 내가? 나는 컴퓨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데. 하지만 괜찮아요. 우리한테는 누가 있다? 에이아이가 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코딩을 하지 않아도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짜주는 거를 가지고 우리가 만들어 볼 거예요. 즉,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기계어가 아니라 자연어, 우리가 사용하는 선생님이 하는 이런 말, 얘네들을 사용을 해서 기체 법칙의 시뮬레이션을 만들고 친구들이 앞으로 다른 과학적 사실에 대해서도 또 다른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는 수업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자, 그걸 위해선 먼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요 보일의 법칙의 의미랑 그래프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로 도구로부터 안전하고 정확하게 코드를 생성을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안전하고 정확하게라는 말이 무엇이냐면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이 코드가 달라지게 돼요.
그렇다면은 내가 여기서 원하지 않는 결과를 계속해서 받게 되면은 이 생성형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내가 얘기를 했던 부분이랑 생성형 에이아이가 이해하는 게 서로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우리가 띄어쓰기를 하나하나 하지 않고 아버지가 방에 들어갔습니다를 치면은 우리가 두 가지 의미로 바뀌는 걸 알고 있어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갔습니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러면 생성형 에이아이 이제 궁금해요. 아, 저 사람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갔습니다로 얘기했을까? 아니면 아버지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로 얘기했을까? 자, 처음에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와 대화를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 의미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내가 프롬프트라고 얘기를 하는 생성형 에이아이에 말을 걸어주는 작업을 정확하게 해주면 해줄수록 이 친구는 나한테 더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줄 거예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무엇이다? 시각적으로 변화하는 걸 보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 그 뒤에 나와 있는 거를 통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면은 얘가 시각적으로 나와주고 아니면은 내가 말하는 게 얼마나 짧아졌을 때 달라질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시켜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뭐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이것들은 이제 코딩의 언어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은 에이아이한테 항상 에이치티엠엘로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씨에스에스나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편집하기가 좀 어려운 반면에 에이치티엠엘 같은 경우는 메모장, 컴퓨터에 지금 시작키 이렇게 눌러보시고 여기에 메모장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모든 컴퓨터가 다 갖고 있는 요 앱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바로 에이치티엠엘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확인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할지 다들 알게 되었죠. 자, 다음 먼저 보일의 법칙 복습. 자, 보일의 법칙이라는 거 온도와 기체의 양이 일정할 때 압력과 부피가 반비례하는 것을 우리가 보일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어떠한 기체를 하나의 커다란 통에 담고 위에서 선생님 꾹 하고 누르면 얘가 압력을 주니까 안으로 점점 점점 말려 들어가서 변하지 않는 통이 있다면은 그 통 안으로 쭉 들어가면서 부피가 줄어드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어떤 기체의 양이 일정하다고 할 때 압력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그걸, 아, 부피를 알고 있다면 그걸 통해서 거꾸로 압력을 추산할 수도 있게 돼요. 자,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를 우리가 반비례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죠. 뭐 여기에서는 hyperbolic 곡선 그래프라고 나와 있는데, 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고 요 곡선형 그래프를 잘 반비례 그래프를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얘를 이제 반비례 그래프를 P와 V분의 일, 즉 압력과 부피분의 일의 관계로 바라, 바라보게 된다면 이거는 직선 관계가 될 거예요. 자, 이 직선 관계가 된다는 거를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 다음 시간 삼 차 시에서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엔비엘, 컴퓨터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그 센서, 그걸 통해서 내가 보일의 법칙 실험을 할 거고, 그 보일의 법칙 실험을 한 걸 통해서 이 그래프가 반비례 그래프로 나오는지 그리고 직선 그래프로 나오는지를 제대로 나온 거를 확인을 할 거예요. 얘가 얼마나 똑바로 반비례인지 직선관계인지를 알아보는 실험까지 할 거니까 오늘 배우는 요 그래프의 형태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 아래에 보면은 실생활 예시, 뭐 주사기를 안으로 오, 한쪽 끝을 막고 위에서 눌러주면 압력이 높아지면서 부피가 줄어든다. 스쿠버 다이빙, 수심이 깊을수록 압력이 높아져서 기포의 부피가 줄어든다. 자, 다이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들어가면 안 돼요. 다이버들은 숨을 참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계속해서 숨을 쉬어주어야 돼요. 왜 이러한 과정이 필요하냐면 내 외부에서 들어오는 수압이랑 내 몸 안에 있는 공기들의 기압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가 숨을 참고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점점 점점 내 폐가 쪼그라들어서 폐가 잘못하면 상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equilibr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 외부와 내부의 기압을, 기압, 내부의 기압과 외부의 수압이 같아지게 만드는 그러한 특이한 형태의 호흡법을 배워서 그래서 내려가면서 호흡을 계속해서 내뱉고 숨쉬고 내뱉고 숨쉬고를 하면서 외, 외부와 내부의 압력을 맞춰줘서 폐를 보호하는 이러한 기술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자전거 펌프 위에서 꾹 누르면은 내부의 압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파이프를 따라서 자전거의 튜브 속으로 쏙 하고 이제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러한 것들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보일의 법칙을 실생활에서 적용을 했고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요만큼이었어요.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이 필요한 이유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우리가 실제 실험을 눈으로 볼 수가 없고, 그리고 내가 이 실험을 진행을 했을 때 너무 빨리 변화하는 것 때문에 내가 확인하기가 어려울 때, 혹은 실험 장비가 너무 비싸서 내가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실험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세 가지 경우 중에 보일의 법칙 실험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있는 실험 장비가 너무 비싸요 하는 부분은 그렇게까지 와닿진 않을 거예요. 물론 선생님은 이제 밖에 나와서 이렇게 돈을 벌고 있어서 별로 그렇게 안 느껴질 수 있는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 보일의 법칙의 사용을 다음 시간에 쓰는 그 엠비엘 실험 장치가 하나에 한 이십 얼마, 이십만 원 정도에서 삼십만 원 사이에 돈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선생님 제 한 달 용돈보다 많은데요? 이런 친구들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 자, 장점 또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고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변인 통제의 쉬움이 있어요. 변인 통제라는 건 무엇이냐면 내가 압력을 일정하게 주고 싶어요.
실험을 통해서 어떻게 줘야 될까요? 나는 이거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데 내가 압력을 일정하게 줄 수 있을까? 사람 손이 안 되겠죠. 이런 것들의 용이성이 시뮬레이션의 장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즉각적인 피드백이랑 시각화로 개념 형성에 용이하다. 내가 움직이는 대로 친구들은 결과값을 바로바로 볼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인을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시뮬레이션 실험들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피에이치이티 대화형 시뮬레이션, 여기에서도 무료 과학 수학 시뮬레이션이랑 수업 적용할 수 있는 자료가 굉장히 많고요. 자바 실험실, 이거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선생님 한 분께서 계속해서 한 이십 년 가까이를 만나, 어, 십몇 년 가까이를 계속해서 만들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시면 시뮬레이션 자료가 엄청나게 많아요. 들어가서 다양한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피에이치이티 대화형 시뮬레이션이랑 자바 실험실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필요하는 시뮬레이션이 여기 없을 수가 있잖아요. 물론 우리가 오늘 할 보일의 법칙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있어요, 여기도. 왜? 너무 대표적인 실험이니까. 그런데 이러한 실험들을 내가 만들 수 있다면 굳이 하나하나 찾아가는 수고스러움을 덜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없는 시뮬레이션을 내가 만들어보는 기쁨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직접 제작한 웹 시뮬레이션을 계산, 통해서 보일의 법칙을 확인하는 실험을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사용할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는요, 여기에서 챗지피티, 클라우디, 제미나이 중에서 어떤 걸 사용을 할 거냐면 먼저 챗지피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왜 챗지피티를 사용하냐면 가장 코드 생성이 빠르고 그리고 내가 그걸 다시 편집하는 게 편하기 때문이에요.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그리고 무료 버전만 사용을 해도 충분히 내가 원하는 정도의 수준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사용하는 걸로 오늘 해봅시다. 그리고 친구들 다들 한 번씩은 써봤잖아요, 지피티. 자, 에이아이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먼저 역할을 부여를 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에이아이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거를 정확하게 수행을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이 프롬프트 또한 그리고 이 피피티 뭔가 중간중간에 내용이 약간 이상한 것들이 끼어있던 거를 볼 수가 있죠. 어, 선생님, 우리는 아직 여기 검증 테스트, 저작권 보안 유의사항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 얘기 안 하셨는데 왜 이런 게 껴있죠? 아, 선생님이 만든 요 피피티 또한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만든 거기 때문이에요. 생성형 에이아이는 내가 어떠한 역할을 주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하지만 우리가 먼저 이 역할에 대해서 정확하게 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첫 번째, 당신은 웹 개발 교사입니다 라는 역할을 부여를 해줬어요. 이 역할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시뮬레이션이 교육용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교사라는 역할을 준 거고요. 그리고 내가 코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웹 개발 교사라는 그러한 특별한 직책을 얘한테 주어졌어요. 자, 그래서 내가 여기서 요구를 할 거예요. 자, 우리는 에이치티엠엘을 통해서 슬라이더로 부피를 조절을 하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즉시 압력이 표시 가능한 보일의 법칙 시뮬레이션을 만들고 싶어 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 친구는 이제 단일 에이치티엠엘 파일로 나한테 제공을 하라 얘기하면 그거를 선생님이 갖고 있던 아까 그 요 메모장에 있는 파일처럼 엄청나게 긴 형태의 단문 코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어, 너무 이거 많아요, 선생님. 그럼 이거 어떻게 내가 하나하나 다 쳐요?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저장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이거를 가지고 있는데 초기값을 몇으로 지정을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얘가 알아서 그것까지 전부 다 지정을 해줄 거고요. 자, 선생님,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금 시각화해서 얘를 확인하는 건데 얘가 그거를 해주지 않아요. 어, 그러면은 다시 물어보면 돼요. 내가 원하는 거는 내가 요구사항을 갖다 줬지만 그거를 내가 충족하지 못했어. 그럼 얘 다시 물어봅니다. 자, 어, 너가 지금 나한테 보여주는 거는 프롬프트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그래프야. 나는 그래프뿐만 아니라 여기에 추가로 얘네들이 움직이는 모델을 보고 싶어. 시뮬레이션을 보고 싶어. 얘네들이 하나하나 기체 입자를 점으로 내가 측정을 해서 그 점이 움직이는 거를 통해 기체의 부피를 확인하고 기체의 충돌 개수를, 횟수를 통해서 기체의 압력을 시각화하는 형태의 자료를 만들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면은 이 친구는 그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랑 한번 따라서 한번 기본적인 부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피피티는 그만 보시고요. 자, 여기는 젠스파크라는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피피티였습니다. 자, 우리 다들 사용하고 있는 이 챗지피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피티가 저한테 물어보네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는 당신은 웹 개발 교사입니다. 당신은 저에게 보일의 법칙, 기체의 부피와 압력 사이의 관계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주세요. 당신은 저에게 시뮬레이션에는 기체의 보일의 법칙에 대한 그래프와 주사기를 활용한 시뮬 기체의 아, 보일의 법칙 실험이 포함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 친구들, 이 친구한테 굉장히 좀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봅시다. 하지만 아마 선생님은 이걸 만들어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피티가 그거를 확인을 해서 알려줄 수도 있어요. 자, 봅시다. 지피티가 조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에이치티엠엘 코드도 만들고 있고요. 그래프도 생성할 수 있게, 그리고 코드와 함께 단계별 설명을 해서 직관적인 형태로 이렇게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쭉 하고 짜주고 있네요. 자, 엄청나게 긴 형태의 코드예요. 자, 이걸 만약에 선생님이 혼자서 개발을 하려고 했다. 선생님 물론 할, 할 줄 알아요. 그런데 얘를 하나하나 하나 전부 다 내가 쳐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하잖아요. 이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높여보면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스크립트에는 부피랑 기준 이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선생님 지정하지 않아도 생성형 에이아이는 만들어주고 있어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초기값 부분, 내가 바꾸고 싶으면 얘한테 다시 부탁을 하면 돼요. 눈급, 얘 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자기가 알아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자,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해야 돼요. 오른쪽 위에 보면 이 코드 복사라는 아이콘이 있는데 복사를 해서 아까 틀어놓았던 메모장에 붙여넣기를 하시고요. 파일, 저장, 컨트롤 S를 누르셔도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파일 형식을 모든 파일로 바꾸시고요. 여기서 끝에 파일 이름을 보일의 법칙 점 에이치티엠엘로 바탕화면에 저장해서 생성을 하시면, 자, 선생님 바탕화면에 여기 보일의 법칙 점 에이치티엠엘이 있어요. 근데 어? 왜 메모장으로 켜지죠? 자, 조금 어렵겠지만 오른쪽 클릭을 하셔서 연결 프로그램에 크롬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우리가 보고 싶은 형태의 시뮬레이션이 완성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gasps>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전부 다 만족했는지 봅시다. 지금 보면 이거 주사기 어때요? 피, 주사기 끝부분이 여기에 지금 떨어져 있어요. 주사기 손잡이도 떨어졌네? 자, 그럼 어떻게 한다? 지피티한테 돌아가서 지피티야, 지피티야, 내가 이거를 지금 주사기 끝을 봤는데 주사기에 붙어있지 않아. 이거를 수정해줘 하면 고쳐줄 거예요.
선생님은 이거 실험을 하는데 이거 주사기 손잡이 부분 얘네들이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가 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를 잡고서 움직이고 싶어요. 지피티야, 지피티야, 얘를 잡고서 내가 움직일 수 있게 해줘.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기체에 대해서 움직임이 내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기체가 뭐지? 여기에 그냥 지금 차 있는 건 기체가 아니라 그냥 액체처럼 보이잖아. 지피티야, 여기에 기체 분자들을 점으로 표현을 해서 내부에서 움직일 수 있게 수정해줘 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있는 형태의 시뮬레이션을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만든 시뮬레이션 다른 걸 하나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연결 프로그램 구글 크롬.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원하는 스펙트럼을 그리면 그거에 따라서 알지비로 바꿔주는 이러한 형태의 시뮬레이션. 자, 내가 원하는 거 전부 다 지피티가 만들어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의 최종 목표는 무엇이냐? 흰색 분필이 여기 있네요. 첫 번째, 시뮬레이션을 만든다. 시뮬레이션에서 꼭 들어가야 되는 내용, 그래프가 포함되어야 한다. 두 번째, 주사기를 잡고 움직여야 된다. 주사기를 통해서 부피 변화가 있어야 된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기체를, 기체 분자를 동그라미로 표현해서 움직임이 있어야 돼요. 자, 이러한 형태의 과제를 지금 남은 시간 동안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수업 끝나기 이 분 전에 다시 정리를 통해서 얘기를 해줄 테니 공지사항 있을 때까지 잠시 계속해서 지피티를 따라서 이걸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업 시간이 이제 이 분 남았네요. 자, 어쩔 수 없네요. 이제 마무리 지으시고요. 만들으신 피피티, 아, 그 에이치티엠엘 파일은 선생님한테 개인 카톡이나 선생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선생님 그걸 보고서 평가를 하도록 할게요. 요 세 가지 요소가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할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그거를 활용해서 이제 무엇을 할 거예요? 아까 전에 얘기를 했던 시뮬레이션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을 해야 된다? 현실과의 비교를 해야 된다.
선생님이 센서를 가지고 와서 센서를 통해 보일의 법칙 실험, 주사기 누르는 실험을 할 거예요. 보일의 법칙 실험을 진행을 하고 이걸 통해서 얻은 그래프와 정말로 친구들이 만든 요 시뮬레이션과 같은지 확인하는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고요. 여기 선생님이랑 하고 있는 컴퓨터실 선생님 교실이 아니니까 잘 정돈하고 선생님 마지막 확인을 하고 나갈 테니 친구들 절대 여기 쓰레기 버리시면 안 돼요. 쓰레기 버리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혼낼 거예요. 자, 오늘 고생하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